근데 오늘은 부활절기 중에서도 다소 특별한 날로 예수님의 승천을 기념합니다. 근데 승천은 사실 부활보다도 우리가 느낄 때 더 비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승천은 거의 독점적으로 예수님의 승천을 가리키는데, 근데 이게 예수님의 승천을 가리키더라도 우리에게 낯설고 어색하고 잘 쓰이지 않는 말인 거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승천은 부활보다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. 여러분이 부활을 믿으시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. 예수님이 만약 부활은 하셨는데 승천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될까요? 상당히 복잡한 문제들이 따라옵니다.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죽지 않으시죠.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계속 살아계시기 때문에 2000살이 넘어서 기네스북의 최장수 노인으로 해마다 기록을 경신하시는 중이거나, 아니면 살아계시긴 한데 어디에 계신지 모르니까요. 그분이 어디에 숨어 계신지 온 세상 유튜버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닐 거예요. 예수님이 슈퍼맨처럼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이 승천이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, 만약 그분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지 않으셨다면 그건 이상한 느낌 정도가 아니라요, 훨씬 더 크고 복잡한 문제들이 생겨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따라서 이런 문제들을 감안할 때 예수님이 승천하신 사실은 어색하고 이상한 일이 아니라 승천은 반드시 일어나야 할 뿐만 아니라 이 승천 자체가 갖는 값진 신앙적 의미들이 있습니다.